팔십 인원이
모두들
어.
많이 했네.
희생은 치러야지.
오케이, 오케이. 파이크면 뭐, 초반에 패면 돼.
이러면은 삼 파 안 가도 되겠다.
도란검가? 도란검 가도 돼.
베라스면 삼 퍼 갈라 했지.
오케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일본도 겁나 습하지 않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한국도 지금 더워 죽겠는데, 씨.
그 스펙.
그렇지, 역시. 씨. 일본 지금 약간 정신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아베 죽어가지고.
음.
총살 당했다며.
그러니까, 어, 놀랬다.
근데 어차피 자택이어가지고.
금요일.
네, 막 그렇더라. 막 민주주의에 이 웬 말이냐고, 이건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라고 막.
어? 그 타카이였나? 그 새끼가 했던 말 같은데.
어.
좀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젊은 애 맞지?
맞아. 막 겁나 책상 쾅쾅 치면서.
나 블루 시작임.
네. 오케이.
깃발 칼날. 왜 이렇게 이름 어렵냐?
저 빨간 건 뭐, 빨간 건 뭐였지?
도란 방패 살 거 그랬네.
아, 이, 잉걸불칼? 이름도 이렇게 어렵냐? 이름이 다 어렵네.
깃발 칼날.
오, 앨리스 스킨 이쁘다.
응, 마녀 앨리스. 좀 더 쳐줘, 좀 더 쳐줘.
어, 도미 같아.
오케이. 화이팅.
거기 아주 바짝 올랐어. 앨리스.
파이크, 뭐 이제 왔고. 어, 맞아줬나 보다.
아씨.
아, 이거 사타를 맞아버렸네?
나는 좀
이게 끌려?
여기 파이크.
사타 조심.
와, 이게 아 잠시만.
아이고. 야, 얘, 씨, 제기어 개손해 봤네.
아니야, 나 방금 이펙트가 튀었는데?
빼야 돼. 빼, 얘 뺏긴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새끼 돌아.
어, 킨드 미드.
나 힐 있어?
올라가요?
네.
내 검 정말
너무 빼가지고, 나, 나 혼자 다 맞았네.
이거는 top 갈 것 같은데? Top 안 올라나? 이거는 무조건 top이다. 이거 top 안 오면은 변태다, 변태.
검
대포 먹을게.
응.
이건 역갱 볼게요.
예.
미드.
이거 나서스. 오케이. 이거는 안 오면 변태지.
야, 나 근데 파이크 나 저거 Q 끄는 거 왜 이렇게 이펙트가 터지냐?
이거 볼게요. 이거 볼게요.
어, 이거 저 라인 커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제라스가 가긴 했어요.
무리노.
가는 중?
끌리면 안 돼?
힐랜 키린드.
어우야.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까지 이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터졌네 게임.
이거 무리 안 하고 집 간다.
오! 오!
음,
개꿀.
놈들을 저속하겠어.
아 진짜 개잘 풀렸다.
나이스.
아 저거 파이크
제라스 미드, 아 저기 텔.
음,
이펙트가 왜 터졌지 아까?
세상에 놈들이
힌드 미드.
저거 쌍buff 있어가지고 국룰 아니야 국룰? 쌍buff 있 뺏으러 오는 정글?
국룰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개웃김 진짜. 이거 킨드 조심해라.
음,
대포 먹어.
음.
아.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이거는
어 진 마나 없긴 한데.
이거 top 갈게요.
네.
나서스가 아 유체하구나. 점멸이 없구나. 오케이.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이거 먹고 갈게요.
네.
바로.
오케이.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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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좀 돌아서 갈게요.
네.
오케이. 모르고. 킨드 킨드 mid 킨드 mid.
오케이.
킨드 생각하셔야 돼요.
네.
잡아도 돼요 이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나이스.
킨드 mid 킨드 mid.
예, 조심. 파이크.
이거 와대요.
대포 안 먹어?
저 이거 가, 가는 중인데 좀 늦어요.
먹어야지. 나이스.
아, 이거 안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자.
아 이거는 안 되겠다.
E를 안, E가 안 맞네. 아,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저거 씨.
아우,
걱정 마. 금방 끝나.
아우 진짜 짜증나.
시카이.
이거 진 집 못 가게 한번 끊어주면 안 되냐?
그래? 압박 좀 해줄게.
이거 요거 볼 거거든?
저 밀고 가줄게요.
네, 미드는 라인 좋으니까.
먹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방금 먹었네.
네.
이거 레드거든요? 레드도 한번 볼게요.
가볼게요.
진집, 진집, 진집.
네.
음.
보대들 집 갔어요, 보대들 집.
어? 이거 안 갔네? 여기서 한번 잘라볼까요? 안 올라나? 아, 오겠지. 정글인데.
보대들 집.
아, 씨.
파이크 왔어.
미드
오 초만 더, 오 초만 더.
내 진짜 미모는 숨겨뒀거든.
오케이. 가, 미드 가시죠. 미드 가시죠. 이거 내가 치면은 올 것 같은데. 아, 되게 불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좋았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제라스.
아, 이 맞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까비. 이거 갈게요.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점멸 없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내가 맞았어야 되는데. 그래야 제가 풀 수 있는데, 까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왔네.
파이크 육. 파이크 육이야.
아, 킨드 뭐야. 게임 이상하게.
저 뭔가 이모션, 모션이 좀 이상한데? 어?
그치? 이 픽트 튀지 않아?
음, 뭔가 조금 거지 같다, 모션이.
무서워할 거 없어.
파이크 육.
이거 내가 봇을 가는 게 맞냐? 아, 아닌 것 같지?
안 돼. 아,
오케이. 진.
너무 욕 먹겠다.
어, 욕먹겠다.
갈게요. 가는 중.
오케이.
이거 붙어, 바텀 붙어줘.
나도 일단 돌아서 가보는 중. 어, 가는 중, 가는 중.
텔 준비.
음.
이거, 이거. 킨드. 킨드부터 녹이면 됨.
아, 이런.
킨드 보자, 킨드 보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는 저는 빠질게요.
하자 이거.
저 돌아서 갈게요, 돌아서.
아,
돌아서. 아, 미친.
파이크.
아, 미친.
아, 노, 노플?
노플.
노플?
용, 용 먹을까?
욕 먹어요. 예.
아, 미친.
저쪽은 누가 좀
가자, 가자, 가자.
음,
살짝 뺏어 먹자, 뺏어 먹자.
음, 음.
오, 나이스.
나이스. 와우. 사일, 사일.
하나 봤다.
사일, 좋았다.
아이고.
아, 이거 나 강타 없는데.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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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안 되나?
모두가
아이고, 이런.
아.
이거 얘 궁 없음, 궁 없음,
까비.
이거 제라스가 가요.
궁 없음.
제라스 가요.
오케이, 오케이. 제라스 보자.
오케이.
노플, 노플. 제라스 노플.
나 노마나.
제라스 보자.
아, 나 노마나요, 노마나.
저 텔 탔어요.
같이 해야겠다.
아, 미친. 이거 잡았음, 잡았음.
어차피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아, 이러면 이득이지. 빨리, 빨리, 빨리 전령, 전령, 전령.
문상아, 바로 복갈게.
미야.
파이크 바로 보쪽 뛸 것 같아.
파이크 보셨어?
검이 돼줘야겠어.
아, 오케이. 방금, 아까 제, 현우 형이 죽여가지고, 사- 바로 벗기, 아, 바로 안 나?
나 스텔.
아, 근데, 미드, 일단 미드 정글이 잘 커서,
이거 붙어줘. 전령 붙어줘.
너 죽겠는데?
아.
어, 죽었다, 이거.
어,
이거 위험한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죽였는데, 까비.
어, 안 좋아요.
빠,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삼, 삼 대 이예요. 예.
나 일단 가는 중, 일단 가는 중, 나 가는 중.
에, 뺄게요, 뺄게요.
음.
오, 요거, 요거, 요거. 늦게 쳤으면은 죽을 뻔.
어, 해볼까요?
이거, 이거요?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어, 예.
제가 집을 안 갔다 와가지고 제가 약해요.
진이 어딨냐?
이거 한 박자씩 좀 느리네, 내가.
검지.
쏘리용.
어, 깜짝이야. 진 템이
나 바텀 뛸게.
응, 응.
공 돌았지.
나, 나, 나 궁 있어. 진 노궁이야?
하자, 하자. 걸어.
어, 가고, 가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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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진 봐, 진 봐. 진한테 궁 써.
음, 내가 잘.
어.
진 봐, 진 봐.
진 볼게. 어, 이거 노플? 풀 뜨긴 했어. 잡으면 될 듯?
좀 애매해.
아, 뭐? 한급 까비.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미드 미드.
아, 나이스.
이제 미드 가요 여기.
나이스.
아, 이거는 이득이지.
미드 커버, 미드 커버 가는 중.
아,
아, 형, 좋았어? 응? 진, 진호도 좋았다. 진 잘 봤네.
잘 가라. 어, 안 가네.
어준포, 너가, 너가, 어이, 갔네. 여기까지 갈까?
음, 여기까지 하자.
응. 파이크 왔어?
음.
병아, 이거 노- 지- 얘 노플이거든? 와봐.
아, 너무 아픈데.
맞았을 것 같다.
가자. 어, 안 되겠다.
나 끊지 마라. 죽는다.
우리의 표식을 거부하다니 어리석군.
이건 내가, 내가 막아줄게.
음. 여기, 이쪽에 시야, 시야 작업 좀 할게. 이제 용, 아, 이제 용 멀었다. 시야 작업 좀 할게요.
어, 이거 좀 먹자. 가자, 가자, 가자. 나 바로 뒤에
어디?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
있잖아.
어?
잡아.
까비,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나 노플인데?
야이씨. 쏘리.
킨드 아래.
여기, 여기까지. 저기 하지 말자. 어. 아! 뭔가 타이밍이 뭔가 되게 이상하다. 계속. 짱나네.
이거 봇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음, 봐줄게, 봐줄게.
이거 다이브 오면은 못 막을 것 같아서.
음. 보는 중, 보는 중.
어.
끌리겠다.
와씨.
우리에겐 오줌포도 있지. 오, 오줌포. 나이스. 좋았다.
어 와드에 텔이 안 터지냐 근데?
그거 십삼 분인가?
사 분.
지나야 돼, 형님. 이제 바뀌었어.
아 그래?
어, 이제,
이거 강타는 있는데.
어우.
이거 봐줘. 얘를 한번 따야 되는데.
오케이. 빨리 갔다 올게, 집에.
문, 어. 문수 점화 있으면은 될라나?
야, 문수야, 이거 여기 레드 쪽이라 가지고 조심해라.
빠지잖아 그래서.
어, 갔다 올게.
응, 응, 응.
오호. 나 깡패 됐는데?
뭐야, 왜 top 지고 있죠? <laughs>
아프네요 나서스가.
이야.
아, 먹었네, 킨드가. 킨드 위쪽.
파이크, 파이크 왔, 파이크 왔어.
문수야, 이거 붙어줄 수 있어? 아.
우리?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밀고 갈게, 우리.
이거는 킨드도 있어요. 역갱 같이 생각해야 돼요. 나 용 먹을게요.
와드.
용 칠게요.
탕을 잡아야 돼서.
텔 있어서 상황 보다가 합류할게요.
이거 용은 우리 거다.
좋았다.
진 쪽.
오케이.
같이 탕 잡을게요.
예. 뭐야. 나 궁 있으니까 한번 까불면 진 보자. 한번 진 먼저 볼게, 그냥. 차라리.
돌풍이야.
오케이. 안 끌리지.
오케이. 나, 나, 가, 나 가는 중, 가는 중.
그냥 얘 보자, 그냥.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도 돼.
나이스.
끝까지 해도 돼.
끝까지 보자. 어, 끝까지 보자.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나이스. 연계 좋았다.
나이스. 좋았다. 대포 내가 먹을게.
응.
와 존나 깡패네 이거.
<laughs> 형님, 화이팅, 화이팅.
안돼.
안 돼, 리멜레. 밀고, 빨리 밀고 갈까?
봐, 봐드리는 중,
이거 탑 깨 예 탑 탑
파이크,
봐드리는 중.
깨버리자.
파이크, 파이크.
와, 존나 아파.
어, 킨드, 킨드 아래, 빼, 빼, 빼. 킨드. 파이크 돈다. 파이크 돈다.
이거 끌 아 파이크 좋아?
오, 바텀 가야겠는데?
빼.
아 그러네. 좆됐네.
어.
바텀 텔 탔다 이거. 씨.
아, 이거, 이거 미드 미시죠?
나, 나, 나,
미드 미시죠?
미드, 예, 미드 밀어야 될 것 같아.
나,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오케이. 너, 너, 너 안 죽으면 돼. 너 안 죽으면 돼. 어중보 피할 수 있지? 아, 까비. 봇, 봇 셋. 제라스 노궁에 파이크 노궁. 나이스.
뭐야, 라인 잘 풀어준 것 같은데 왜 지고 있는 거지?
킨드랑 한 번에 합류를 생각해. 봇 빨리 밀고 집 갈라 했는데, 씨. 야, 킨드.
오케이. 제라스도 같이 있네.
다 같이 있네.
음.
나서스 탑텔.
나 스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이크 노궁.
아씨. 거미줄, 거미줄이 노답이었어, 방금.
와드네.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게.
한타 봐야 될 듯?
응.
오케이. 어우, 야, 아파.
미드 다 모였다. 미드 넷? 이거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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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미드 밀러올 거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일 차까지는 줘야 될 것 같긴 한데. 까비.
아, 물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케이. 제라스.
오케이.
깝치면 뒤져야지. 이거 전령, 전령, 전령.
까비.
전령 갑시다.
오케이.
이거 나서스 봐도 되고.
타곤산만 좀 먹고. 뭔가, 뭔가 보였는데?
여기, 여기.
그니까.
여기 좀 봐줘.
응, 응, 확인.
야, 와드임. 이거 나서스 내려와.
어이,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아파?
가는 중, 가는 중.
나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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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스.
아, 이런. 아, 까비.
아!
아, 나서스 너무 오래 끌었다.
아.
야이씨. 너 왜, 왜, 왜 깔짝깔짝대? 여기 앞에 있잖아. 민수야.
아 그니까 이게 못 가잖아.
까비.
진이랑 거기 사이에 있어서.
같이 들어갔으면 됐는데.
얘가 그, 아깝다.
아, 전령도 나갔네. 아.
까비, 까비.
와, 안 죽었어 저게?
야, 잘, 은근히 잘 버티네, 쟤. 까비.
저쪽은
보자. 멍멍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시가 징크스야? 문수가 징크스야?
아니, 이- 어, 나 노틸.
어 내가 징크스.
나 노틸이야. 와드 먹을게요. 시야 먹을게요.
파이크 그쪽으로 내려갔어요. 용 일 분.
거기 뭔가 있나? 와드인 것 같은데.
문수야 용쪽.
top은 그거 밀고 내려오세요.
여기까지 노시야.
텔이 없으시니까.
이쪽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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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레드 쪽은 일단 먹혔고.
여기 체크 좀. 가이사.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확인했어.
음,
파이크 미드.
노아드.
아, 여기도 모르지. 여기랑 여기도 모르잖아.
제가 돌리게 돌려서 없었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이사, 다이사, 다이사. 일로 와봐.
음,
이거 제라스,
여기 오면은 잡는 거야.
음.
제라스 올 텐데 이거.
어디야? 뭐야, 이건.
어 이거 치죠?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파이크집?
어.
가볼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돌리는 거 없냐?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뭐.
이것 좀, 이것 좀 쳐주쇼.
좋아.
먹자, 먹자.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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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응, 응, 응.
어, 나 죽는데?
와,
어,
와.
이걸?
나 없어가지고. 나 죽겠다. 나, 나 조냐, 조냐, 조냐.
아니야, 살려줄게.
조냐로 빨게.
아, 까비. 나이스. 진.
뒤에, 뒤에 제라스 있음.
나이스.
뒤에 제라스 있음.
어, 뒤에 오줌포, 뒤에 오줌포 산다.
이거부터 봐. 어.
뒤에, 아, 저 한 대 안 돼?
아우.
까빙.
그리고, 까빙.
이거는 결국 용도 못 챙기고 한타도 졌네. 오 대 사였는데.
탑도 밀리고.
까비.
<laughs>
<laughs> 까비, 까비. <laughs> 재영이 형 조심스럽게. <laughs> 써렌이네. 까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이크를 못 자른 게 좀 아쉽다.
음. 나, 탑텔? 나서스텔인데?
아, 샹.
아.
이걸 못 잡네.
이거 끌어야지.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라도 일단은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안 돼. 안 돼.
어, 나이스. 아, 나 파이크 못 잡은 거 너무 아쉬운데. Top 한번 볼까요?
와, 근데 저거 잡을 수 있나?
<laughs> 몰라요. <laughs> 몰라요.
야, 오줌, 오줌포, 오줌, 오줌포 조심, 오줌포.
못 잡을, 못 잡을 것 같은데?
나서스 내려간다. 조심해.
안 돼, 무서워.
에?
아이고.
이거 봐줘야 돼.
와, 나 뭐야? 내 대가리 한 대 맞고 터졌어 그냥.
오.
하자, 하자.
어? 가, 가, 가봐도 될 듯? 아이고, 안 되나?
아, 이거 안
일단 문수가
나 살렸다.
되겠다.
못, 못, 못 붙어서.
이거 나서스를 못 찾는다.
네?
<laughs>
얘는 뭐야? 아, 얘, 얘 너무 까부는데?
와.
뭐야? 나 왜 못 움직여? 오케이.
아, 나서스가 저 씨에스, 씨에스 칠십 개 먹었는데
어우.
오.
그 다음부터 못 이기는데, 아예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한, 나서스 한 사백 스택 되면 좀 아프긴 하지.
너무 슬프다 이거. <laughs>
<laughs> 나, 나, 안, 안 움직이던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쇠약, 나서스 쇠약 당해서 그런가? 안 움직이던데. 아우, 아쉽네. 하지만 포기할 순 없지. 아, 나 이런. 안 돼, 형님. 멍멍이. 아, 잠깐만. 아파.
아!
아,
와우.
<laughs> 디테일 잡으셨는데. <laughs>
아비. 형님, 형님,
서스, 서스가
형님. 아니, 임마, 이 새끼 이거. 뚝배기, 그렇지. 얘도. 오, 나이스.
나이스! 펜타 가자!
형, 형, 어? 멍멍이, 멍멍이.
이건 프리딜.
그래서 프리딜 보여주나?
아, 너무 멀어.
이젠 보여줄 수 있지?
아!
아.
빵!
아, 진짜 씨씨 오지네.
까비. 내가 막아줄게. 일로 와.
죽겠다.
이거 못 이기겠다.
이렇게 다 쏟아, 어, 이렇게 다 쏟아부어야지, 겨우 잡네.
서렌 치고.
하고, 막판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일찍 일어나야
쏘렌하고 막겜?
맞게? 어. 그래도 될 듯? 오케이.
<laughs>
예, 지지.
어, 이거 가자, 가자.
오케이, 잡아보자, 이거. 건방진 거. 오줌 까비. 고생.
아, 아쉽다.
패배.